둘, 셋.
야, 보니까 뭐 허성무 최연소 지지자네.
많은 식구들 나왔는데요.
이 민주주의 국가에서 희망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이 선거에서 투표하는 것이거든요. 투표해야 세상이 바뀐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이번 그 선거 투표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
투표! 투표!
야, 보니까 뭐 허성무 최연소 지지자네.
안녕하세요.
꼭 이겨야 하는 선거죠. 우리 그 허성무 후보가 승리해야만 경남 지역 전체 민주당 승리를 견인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, 또 한편으로는 여기도 이제 후보 단일화가 되면 참 좋겠는데 그게 되지 않고 있어서 참 안타까워요. <laughs> 근데 사실은 이렇게 봄이 왔지만 지금 현재 우리 전국이나 우리나라 형편은 아직도 혹독한 겨울이죠. 여러모로 대한민국이 대응을 하고 있는데, 이번 총선을 통해서 정말 대한민국의 진정한 봄을 이렇게 이뤄내야 할 것 같습니다. 아유.